반갑습니다. 수족관 장씨입니다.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형님들 오늘 재밌는 물고기가 수입이 돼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생긴 거는 거의 구피, 플래티, 몰리 사이에 그 어떤 물고기가 생겼습니다. 이거를 잘 모르는 사람한테 줬었을 때는 뭐 그러면 안 되지만 이거 구피예요 이러고 들고 가서 키우게 하면은 구피인가 보다 하고 키울 수 있는 느낌이고, 수족관 사장님들한테도 이거 뭐 몰리 같은 송사리예요 이러고 주면은 아 그런가 보다 하고 키울 만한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생긴 걸 그대로 묘사해보자면은 생긴 거는 거의 동네 수족관에 있는 구피 몰리 느낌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하트 모양 꼬리를 가지고 있으며 시원시원한 유형을 보여줍니다. 구피보다는 좀 빠른 유형을 보여주고 있어요. 지난 설날 때 갖고 왔던 고기를 제가 두 달간 먹여서 키웠었는데 요렇게 됐습니다. 형님들 잘 보이시나요? 거의 자로 재보면은 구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붕어가 됐습니다. 하트 모양 꼬리 잘 유지되어 있고 시원시원한 유형 보여주고 있고 너무 이쁘게 컸어요. 요거를 이제 스에히로니시키라고도 얘기를 하고 브리스톨 주문금이라고 얘기하는데 두 물고기를 비교하면은 두 달 사이에 이렇게 큰 거예요. 사이즈 차이 많이 나죠? 그래서 키우는 맛 보는 거 좋아하시는 형님들은 요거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원래 금붕어 작은 거 사려고 하는 이유가 내가 처음에 이제 초보니까 작은 거 키워보고 싶어서, 그리고 크는 거 보고 싶어서 요런 거 많이들 선호하시잖아요. 지금 봐도 감개가 무량할 정도로 잘 큰 것 같아요. 자, 아래 놓고 올게요. 우리가 물생활할 때 집에 두 자짜리 어항만 들고 가도 눈빛이 별로 안 좋잖아요. 아, 저 새끼가 저렇게 큰 어항을 하네? 손 넘네 저 새끼? 이런 눈빛으로 집 구성원들이 보잖아요. 일단은 요거를 먼저 사서 한 자반에다 키우시는 겁니다. 삼십 큐브도 괜찮아요. 일단 키우면은 금방금방 커요. 밥 많이 먹이고 환수 많이 해주고 하면은 금방 쭉쭉쭉 크거든요. 근데 이제 또 금붕어 하면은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야, 밥 많이 주면 뒤집어진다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할 말이 많은 게, 이렇게 체형이 길쭉길쭉한 애들은 사실 뒤집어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밥 많이 환수 많이 이렇게만 해줘도 쭉쭉쭉 커가지고 두 달 만에 저렇게 지금 커졌잖아요. 물론 앞뒤가 짧은 애들이 밥 많이 먹고 고온에서 살 먼저 찌면은 이게 지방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람 돼지처럼 간이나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불의 위치가 비정상적으로 되기 때문에 뒤집힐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얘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연못에서 볼 수 있는 일반 막붕어 있잖아요. 그 자연에 있는 붕어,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뒤에 꼬리 모양만 개량이 된 그런 느낌의 모양이기 때문에 원종이랑 가까운 붕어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사실 막 크면서 뒤집어지고 막 마음고생하고 이런 게 별로 없는 종이에요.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 일단은 요거를 키우시다가 어? 이거 어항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? 엄마, 아니 이거 당근마켓에서 뭐 받아왔는데 이거 이렇게 클 줄 몰랐어. 이렇게 가면은 적어도 엄마가 아 그래, 이게 우리 집에 올 어쩔 수 없는 운명이었나 보다, 이런 식으로 하고서는 그냥 큰 어항 사는 거에 대해서 크게 이렇게 가족 간의 싸움 없이 하실 수가 있을 거다, 이런 말입니다. 형님들 기회가 좋잖아요. 어? 처음부터 그냥 막 큰 붕어 사겠다고 막 집에다가 막 큰 어항 가지고 들어가면 누가 좋아해요? 요런 거 사다가 한번 해보셔서 물고기 크게 키우는 즐거움도 한번 느껴보시고, 이 물고기들 뭐 구피도 마찬가지예요. 어떤 물고기든 간에 커야 될 시기에 많이 먹여가면서 환수 많이 해줘가면서 이 크는 즐거움을 매일매일 하루하루 다르게 자라는 보는 그런 즐거움 보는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.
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수입이 돼서 지금 검역 중인데 제가 내일 유튜브 라이브 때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고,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 일단 어항을 비우신 다음에 아, 새로운 구피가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키워보려고 한다, 이런 식으로 밑밥을 던져두시면은 나중에 큰 어항을 사실 수 있는 좋은 빌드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환수 미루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